자, 팔미라 보육원. 보육원에 원래 제가 있었는데, 아니, 주인공이 보육원 출신이야. 다시 보육원을 가게 돼요. 왜 가는지 나도 모르겠어. 그냥 꼴려서 갔겠지. 이 새끼들 잘 있나? 어? 원장쌤, 응? 이런 거 잘 있나? 싶어서 다시 돌아갔는데 웬걸? 교실이 이렇게 변했네. 여기서 겪는 탈출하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나 성공했네. 나 차 타고 온다. 쉣. 오, 뭐야. 오, 쉣. 미국식 차구만. 선생님, 오랜만에 왔습니다. 남바마씨 유튜버로 성장해서 왔습니다. 유튜버로 성장해서 왔습니다. 선생님? 안 계십니까? 왠지 음산하고. <laughs> 뭐야, 근데 보육원 쫄딱 망했잖아. 다 도망가고 없는데? 여기 왜 왔냐? 다시 집에 가자 우리.
Nope.
됐다. 보육원 존나 무서운데? 다 떠나갔는데 초만 달랑 켜져 있네. 아, 잠깐만. 왜 숨는 게 있냐? 아, 이거 조졌다 이거. 이거 봐. 이게 누가 씨발 보육원에서 이딴 인형 얼굴을 쓰냐고. 아, 말이 돼? 나이스 키다. 됐다. 키 하나 주웠다. 누구야 씨발. 어, 뭐야? 칼 들고 다니는데? 뭐지? 나랑 똑같이 흉가 체험 온 사람인가? 나랑 같이 이 보육원 흉가 체험 온 사람인가? 저 새끼도 유튜버인가? 하하, 형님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팔미라의 보육원, 네, 흉가 체험으로 왔습니다. 이러면서.
Nope.
오호호호, 쉣. 존나 어두워, 존나 어두워. 유튜버님, 저 내려갈, 저 내려가긴 할 건데요. 갑자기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놀래키지 맙시다.
하, 좆됐다 씨. 좆됐다 이. 놀래키지 맙시다 이. 문 잠겼다. 야들아, 문 잠겼다. 문 열린다. 뭐야? 고문실 아니야? 고문실? 얘들 뭔 소리 들리는데? 헉? 애들 고문했던 소린가봐. 도끼 도끼. 쉣. SM 플레이인가? 존나 무섭네. 헉, 무덤이다. 미친. 어, 뭐야, 뼈. 뼈가 왜 집어져? 아, 뼈를 맞추는 건가? 뭐지? 어? 뭐야? 뼈 맞춰진다 얘들아. 저 왼쪽이 뭐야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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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하, 내가 오른쪽으로 돌아서 도망갈게. 알겠지? 갑니다. 사라졌다. 어, 문 열린다. 어, 뭐야? 다시 또 지하야? 뭐지? 내가 분명히 지하로 왔었는데 또 다시 지하입니다. 조용 조용, 조심 조심. 아, 저 쫓아온다. 뭐 쫓아온다. 뭐 쫓아온다. 빨리 도망가. 뭐 온다, 뭐 온다. 뒤도 보지 말고 도망가. 어. 아, 개새끼가. 아, 여기다. 열쇠 여기다, 열쇠 여기다.
나오지 마라. 저 뭐죠? 저 뭐야? 앞에 사람 걸려있는데. 편안. 얘들아, 편안. <gasps> 미친. 좆됐다. 뭐지? 빠지는 건가? 이제 빠지는 건가? 확인. 어? Nope. 뭐야? 된 건가? 아, 씨발. 아, 씨발. 어, exit 문 열렸다. 헉, 나가는 길 문 열렸어. 대박. 여기 문 안 열렸었거든요, 여러분들. 대박이다. 여기 뭐지? 오른쪽 길이 있어요. 아, 못하겠어. 아, 너무 무서워. 이건 또 뭐야? 뭐지? 이건 또 운석 쪼가리들 있냐? I'm trash. 나는 쓰레기야. 그래, 너는 쓰레기야, 이 개같은 녀석아. 나쁜 녀석. 쓰레기 같은 녀석. 이 쓰레기 같은 녀석. 쓰레기를 받아라. 이 쓰레기 같은 녀석들아. 미안해요. 쓰레기를 안 그럴게요. 미안합니다. 쓰레기를 안 그럴게요. 당신의 돌팔매질 잘 맞았습니다. Oh, shit, fuck. Fuck off, fuck off. 뭐였지? 너였냐? 너다, 너다. 이 친구 아니다. 이 친구 됐다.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었죠? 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. 오! 어디로 간다. 세 명이 죽었던 영혼들인가봐. 헉? 화장실로 간다. 어, 뭐야? 뭘 쳐다보...
하, shit, mother. Fuck you, fuck you, bitch. Fuck you, bitch. 무조건 들어가게 만든 건 개씨 bitch. Fuck you, bitch. 어! 여기 있다. 보자. 어? 왜? 어? 얘들. 아하, 건방진 꼬맹이 녀석. <laughs> 아, 드디어 얘가 힘을, 아, 씨발, 가까이 가니까 공격하네, 이 건방진 새끼. 오우씨, 씨발, 건방진 새끼. 간다, 임마. 수고해라. 아니네? 끝난 거 맞지? 결국 이렇게 클리어를 했네요. 이게 여기 보육원에서 죽었던 뭐 4명의 아이들, 얘들이 결국 그 나쁜 놈한테 복수를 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네. 내가 얘들의 저주라고 해야 되나? 원혼을 풀어준 거네. 아, 이렇게 탈출하는 거야?